구월의 마지막 날인 구월 삼십일 가수 장민호님의 놀라운 스케줄이 하나 공개됐습니다. 장민호님은 구월 삼십일 금요일 청주에서 열리는 청원 생명축제 초대 가수로 출연하실 예정인데요. 청주에서 열리는 청원 생명축제는 이천팔 년도부터 친환경을 테마로 구성된 대표적인 축제입니다. 순수 자연으로 더욱 빛나는 명품 농산물인 청원생명 브랜드를 홍보하고 다양한 전시와 체험행사 및 문화공연을 제공하죠. 장민호님이 이러한 청주 청원생명축제의 축제 첫날인 구월 삼십일 저녁 여덟 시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실 예정인데요. 장민호님이 이번 구월의 마지막 날까지 축제 참여 소식인데요. 장민호님은 이번 달에만 열여섯 개의 축제에 초대가 되셨죠. 정말 장민호님을 향해 축제 섭외 가수 일 순위 가수라는 말이 딱 맞을 만큼의 역대급 활약입니다. 장민호님이 전국적으로 정말 많이 사랑을 받고 계시기에 팬으로서 너무도 이 부분 기쁜데요. 장민호님이 이번 달 마지막 날인 구월 삼십일에 청주 청원생명축제에 초대 가수로 출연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